안녕하세요, 와싱쿠입니다. 네, 드디어 오래전부터 수많은 떡밥과 여러 예고편들을 공개하면서 수많은 마블 팬들을 설레게 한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드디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개봉 전 관전 포인트 그 첫 번째로 도대체 그럼 남아있는 히어로들은 누구누구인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노스의 일명 스냅 핑거 까딱 한방에 인류의 절반과 히어로들도 랜덤으로 가루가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관객들이 제일 원하는 히어로, 제일 보고 싶은 히어로만 남겨놓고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남은 히어로는 마블의 개국공신이자 마블 최고의 인지도 1위 아이언맨. 아이언맨의 최고의 라이벌이자 미국의 상징 캡틴 아메리카. 청둥신이라는 어마어마한 포지션을 갖고도 영화라는 사실성을 위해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에 가려진 서열 3위 토르. 초창기에는 워너비였는데 점점 이모님이 돼가시는 블랙 위도우. 로키 앞에선 짐승남, 타노스 앞에선 애한남이 되어버린 헐크. 육체적인 능력보다는 기계를 다루는 능력이 더 뛰어난 가오갤의 진짜 짐승 로켓. 끝판왕 타노스의 양녀이자 가모라의 의붓자매 사이보그녀 네뷸라. 와칸다 최고의 호위무사이자 부산바닥을 쓸고 갔던 흑누나 오코예. 아이언맨 절친이자 아이언맨 짝퉁 워머신.
그리고 새로이 재등장하는 히어로는 먼저 원년 멤버인 호크아이입니다. 호크아이는 11월 이후 전작 어벤져스 인피니트 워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극중에서 앤트맨처럼 가택연금이라는 설명만 있었습니다. 코믹스에서는 11월 이후 은퇴하고 가족과 함께 지내는 걸로 나옵니다. 어찌됐든 아예 퇴장한 줄 알았던 호크아이는 딸만 빼고 아내와 아들이 살해당한 듯합니다. 공개된 예고편에서도 호크아이가 딸에게 훈련시키는 모습이 잠깐 등장합니다.
All we can do is
그래서 가장 유력한 떡밥으로 로닌으로 재등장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일단 코믹스에서도 가족을 잃고 본인도 사망한 뒤 로닌으로 부활합니다. 로닌은 칼을 쓰는 암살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개된 예고편에서도 그 모습이 잠깐 나오고
We lost a part of ourselves.
촬영장에서의 슈트 모습도 로닌과 흡사합니다. 어찌됐든 저찌됐든 이렇게 해서 사라졌던 호크아이도 남아있는 어벤져스 멤버들과 합류합니다. 그리고 앤트맨은 마지막 전작 앤트맨과 스와프 쿠키 영상에 양자 영역에 들어간 사이 밖에 있는 조력자들도 타노스 까딱 한방에 가루가 되어버립니다.
Hello? Ha ha, very funny. Hank, quit screwing around. You told me yourself not to screw around. Hank! Hope? Janet! Guys.
그렇게 해서 영원히 양자 영역에 갇힌 줄 알았던 앤트맨은 공개된 예고편에서 다시 돌아옵니다.
Hi, is anyone home? This is Scott Lang. We met a few years ago at the airport in Germany. I got really big.
Is this an old message?
Ant-Man? Ant-Man, I know you know that.
It's the front door.
That's me.
그렇게 해서 합류하게 된 앤트맨. 마지막으로 새롭게 합류하게 된 히어로 캡틴 마블. 솔로 무비로 먼저 선보이기 전부터 못생겼다고 가루가 되게 까이더만 제작비 약 1600억을 들여 전세계 1조 원 넘게 쓸어모으며 초대박을 터뜨립니다.
I'm not gonna fight your war.
그런 흥행력도 최강, 원작에서는 토르만큼 능력치도 최강인 캡틴 마블도 합류하게 됩니다.
I'm gonna end it.
I like this one.
이렇게 해서 남아있는 멤버들로 인류도 구하고 사라진 어벤져스 멤버들도 구하러 갑니다. 구해야만 개봉을 기다릴 솔로 무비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It's not about how much we lost.
네, 오늘은 어벤져스 엔드게임 개봉 전 관전 포인트 그 첫 번째, 타노스의 까딱 이후 남아있는 히어로들은 누구인지 정리해보았습니다.
It's about how much we have left. We're the Avengers. We gotta finish this.
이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You trust me? I do.
이상 와싱쿠였습니다. Thank you!
You could not live with your own failure.